숙소 체크아웃하고 빠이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커피 한 잔 하고 가려고 숙소 바로 앞에 카페를 지금 염탐 중이에요.
아, 근데 저기 뭐라 적혀있어요? 드링크.
드링크.
술 적혀있네요. 제가 봤을 땐 커피 맛집이 아닐 것 같습니다.
맞아. 저희는 커피 맛집을 찾아다니죠. 여기 감성 터지는 데 많아요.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좀 유명하대요.
여기요?
네.
커피로요? 저기 감성 터지는데요?
네.
아, 좀 시원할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저기 앞에도 뭐 있네요.
아이씨, 이래가지고 우리 오늘 구경만 하다가 가는 거 아니야?
씨발 거. 느낌 꽂히는 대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은경이 발음 때문에 알게 된 건데 여기 사람들은 빠이빠이 하면 못 알아듣더라고요. 파이 파이라고 해야 알아듣지, 그죠?
응.
억양 때문인가?
이거 존맛인데, 언니?
맛있어?
응.
한 개에 5밧 정도 하는 것 같은 멀미야. 여기는 빠이로 가는 미니밴 아케이드. 2시인 줄 알고 1시 20분? 1시 30분쯤 맞춰서 왔더니 2시 반 거더라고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 엄청 신기한 구조예요. 입구에 사람이 있고 3밧을 내야 이용을 할 수 있는데 그 우리가 아는 화장실이 아니에요. 소변을 보고 물을 바가지로 퍼서 내리는 거거든요. 그냥 누가 알려주지 않았지만 쓸 수 있는 정도? 근데 뭐 신선한 경험이었다. 그리고 바지를 꼭 걷고 들어가야 된다. 바닥에 물이 많아가지고 젖기 싫으면은. 얼굴에 뾰루지가 나가지고. 뭐 중간에 휴게소 간다 하는데 동남아 휴게소는 좀 화장실 컨디션이 안 좋은데 제가 화장실에는 조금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여기서 화장실도 다 해결하고 물도 최대한 조금만 마시고 멀미약은 이미 먹었고 그렇게 해서 빠이로 한번 가볼게요. 미니밴 탔어요. 저희는 돈 조금 더 내고 앞좌석으로 예매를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자리가 넓고 앞을 보면서 가서 멀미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잠시 휴게소 들렸어요. 10분 정도 시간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화장실 갔다가 지금 그냥 차 다시 타고 갈 때 동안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저희가 타고 온 차. 휴게소 이렇고 화장실 있어요. 1시간 반 더 달려서 호딱 가보도록 할게요. 빠이에 도착했어요. 고통이 1도 없이. 잠 오는 코스라 가지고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도착이 돼 있더라고요. 한적하니 좋습니다. 숙소까지 걸어서 10분 정도 걸려서 걸어서 가기로 했고 생각보다 시원하고 좋아요. 그리고 쇼핑 목록 너무 많네. 예쁜 거 너무 많잖아. 쇼핑 목록 막 올라오잖아. 한 8분 정도 걸어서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 걸어서 충분히 와볼 만한 거리? 너무 한적해. 체크인 마치고 방으로 들어가요. 와, 여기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시골 냄새 나요. 숙소 들어왔어요. 그냥 여기 화장실, 발코니, 야외 요렇게. 이제 뭔가 좀 쉬러운 분위기. 좋은데? 굿. 짐 내려놓고 밥 먹으러. 저 재밌노? 왜 저렇게 잘 뛰어다니노?
진짜 잘 다닌다.
여기 실내 자리는 없고 밖에서 우리가 여기가 맞나 이러면서 눈치 보면서 살짝 들어왔어요.
계란 추가하고 망고 쉐이크 먹을래.
응. Fried rice chicken and egg.
Okay. Fried egg on top. Okay.
Fried rice를 시켰는데 면이 나오는 마법. 따지기 힘드니까 그냥 먹어요. 맛있어요? 식사는 해결했고 오늘 저녁에 재즈바 갈 거예요. 재즈바 갈 거고 일단 뭐 한 잔 마시고 시작하는 걸로. 여기 티집인데.
Well, I've been looking for someone to put up with my bullshit.
오늘 재즈는 없는 걸로. 오늘은 재즈하우스에 재즈 안 나오고 락 나왔어요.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공연 관람하고 집에 가보려고요. 근데 아직도 활기차네요. 집 가는데 위험한 느낌이 1도 없을 것 같아요.
Now close your eyes and sleep. Sleep.